반갑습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박은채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다소 예민할 수 있으나 실제 진료 현장에서 매일 접하는 매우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십 년 이상의 진료 경험을 통해 정말 많은 환자분을 만났는데 특히 오십 대 이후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십 대의 활력을 다시 되찾을 순 없을까요? 냉정히 말씀드리면 노화에 따른 신체 기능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포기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제가 제안하려는 해결책은 고가의 약물이나 시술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식탁 위에 놓여야 할 일상적인 음식입니다. 음식만으로 정말 개선이 가능할까라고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마법 같은 즉각적인 변화는 아닙니다. 제가 이십 년간 확인한 임상 결과에 따르면 올바른 식단 관리는 전문적인 약물 치료만큼이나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한 가지 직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대인의 잘못된 식습관이 남성의 성기능을 저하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패스트푸드와 배달 음식, 인스턴트 식품은 편리하지만 체내에서는 조용히 문제를 일으킵니다. 특히 과도한 당분과 트랜스 지방이 가득한 튀김류, 그리고 잦은 음주는 혈관 건강을 서서히 악화시킵니다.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심장뿐만 아니라 남성의 발기 기능에도 치명적입니다. 발기는 전적으로 혈류의 흐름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초반의 한 환자분께서 심각한 고충을 토로하며 내원하셨습니다. 상담 결과 매일 저녁 치킨과 맥주를 즐기시고 점심은 주로 중식 같은 배달 음식으로 해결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딱 삼 개월만 식단을 개선해보라고 권고했습니다. 삼 개월 뒤 그분은 환한 미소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저를 대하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라며 기뻐하시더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식품을 섭취해야 할까요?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하는 식품은 사탕무 비트탈입니다. 흔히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리는 이 별명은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사탕무에는 질산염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됩니다. 이 산화질소가 바로 혈관을 확장해주는 핵심적인 물질입니다. 비아그라의 작동 원리 역시 이 산화질소 경로를 활성화하는 것인데 사탕무는 자연적인 방식으로 동일한 효과를 유도합니다.
복용 방법으로는 매일 아침 사탕무 주스 한 잔 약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추천합니다. 신선한 생사탕무를 직접 갈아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시판 제품을 이용하신다면 반드시 설탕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사탕무의 효능은 섭취 후 약 이, 삼 시간 뒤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므로 활력이 필요한 날 아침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유념해야 할 주의 사항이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탕무와 시금치에는 옥살산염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신장 결석 과거력이 있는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하루 이백오십 gram 천삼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하며 매일 마시기보다는 주 삼, 사 회 정도로 횟수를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라면 섭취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추천할 식품은 시금치입니다. 단순히 흔한 채소로 여길 수도 있지만 시금치는 사실 마그네슘의 보고입니다. 마그네슘은 남성 호르몬의 핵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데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면 성욕 감퇴, 발기력 저하, 전반적인 신체 활력 저하가 나타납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사 주간 마그네슘을 복용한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시금치 한 접시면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 한 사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점심이나 저녁 식단에 시금치를 포함하라고 권장합니다. 국에 넣어 드시거나 나물로 무쳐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한국인에게 익숙한 시금치 나물 한 접시가 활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금치 역시 사탕무처럼 옥살산염 함량이 높으므로 생으로 드시기보다는 살짝 데쳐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데치는 과정에서 옥살산염 일부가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금치의 풍부한 엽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노년기 혈관 건강을 지탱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가 남성 건강에 유익한 이유는 바로 아연 때문입니다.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간혹 아연의 중요성을 묻는 환자분들이 계시는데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직접적으로 감소할 만큼 영향력이 큽니다. 특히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이 풍부해 정자의 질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다만 셀레늄 과다 섭취를 방지하기 위해 하루 이, 삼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외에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아 혈액순환을 돕고 하루 칠, 팔 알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아몬드는 혈관 건강을 위해 하루 십오 알 내외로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공되지 않은 생견과류를 선택하십시오. 소금이 가미되거나 기름에 튀긴 제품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만약 치아가 약해 견과류를 씹기 어려운 어르신들이라면 갈아서 드시는 방법도 아주 좋은 대안이 됩니다. 믹서기에 갈아 요거트나 두유에 혼합해 드시거나 견과류 버터 형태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섭취 방식이 아니라 핵심 영양소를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니까요. 이제 원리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산화질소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것이 핵심입니다. 발기는 사실상 혈관의 작용입니다. 혈관이 충분히 확장되어 혈액이 유입되어야 정상적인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산화질소는 바로 이 혈관 확장을 유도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문제는 노화에 따라 체내 산화질소 생성 능력이 급격히 저하된다는 점입니다. 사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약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고 육십 대에는 그 수치가 더욱 낮아집니다. 앞서 사탕무를 강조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탕무의 질산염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며 자연스럽게 혈관 확장을 돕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핵심 요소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입니다. 이 호르몬은 삼십 대부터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감소하여 오십 대에는 이십 대의 절반 수준에 머물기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면 성욕 감퇴와 발기력 저하는 물론 근육량 감소, 복부 비만, 만성 피로, 집중력 저하가 동반됩니다. 시금치와 견과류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아연은 이러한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돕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이제 실천을 위한 구체적인 가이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기상 후 공복 상태에서 사탕무 주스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섭취하십시오. 직접 갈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으나 시판 제품을 선택할 때는 첨가물이 없는 백 퍼센트 원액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아침 식사에는 견과류 한 줌을 곁들이세요. 호두 오 알, 아몬드 십 알, 브라질너트 이 알 정도가 적당하며 요거트나 두유와 함께 드셔도 무방합니다.
점심 혹은 저녁 식단에는 반드시 시금치를 포함하십시오. 나물, 된장국, 샐러드 등 조리 형태는 자유롭지만 앞서 언급했듯 옥살산염 제거를 위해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추가로 저녁 식사 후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카카오 함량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제품에는 혈관 건강에 유익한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단, 과다 섭취를 피하고 한 조각 정도로 제한하십시오. 또한 하루 최소 일 점 이 밀리리터 이상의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탈수 상태는 혈액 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유념해야 할 주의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당뇨 환자분들은 사탕무의 천연 당분이 혈당을 높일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하루 백오십오 밀리리터 이내로 조절하고 주기적으로 혈당을 측정해야 합니다. 둘째, 신장 질환이나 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은 사탕무와 시금치의 옥살산염 성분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하십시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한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십시오. 셋째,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다면 당연히 섭취를 금해야 하며 대안으로 해바라기씨나 호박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탕무는 혈압 강하 효과가 있어 약물과 병용 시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질 위험이 있으므로 의사와의 상담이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언급한 식품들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임을 명심하십시오. 발기부전 증상이 심각하다면 약물치료나 의학적 처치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음식에만 의존하기보다 필요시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 상담하시길 권장합니다. 이십 년 넘게 진료하며 느낀 점은 건강한 성생활이 특정 음식 하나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전반적인 라이프스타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십시오. 특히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하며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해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조절에 힘쓰십시오. 과도한 스트레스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추고 코르티솔 수치를 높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 등을 통해 이를 적절히 해소해야 합니다. 수면의 질 또한 결정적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주로 수면 중에 생성되므로 하루 칠, 칠, 삼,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십시오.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며 발기부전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과음 역시 피해야 합니다. 적당한 음주는 무방하나 과도한 섭취는 호르몬 수치를 떨어뜨리고 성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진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육십, 칠십 대의 신체가 이십 대와 완벽히 같아지기를 기대하는 것은 비현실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령대에 맞는 건강하고 활기찬 성생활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도 칠십 대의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결국 꾸준한 자기 관리에 있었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파트너와의 원만한 관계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기능은 단순히 신체적 조건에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정서적, 심리적 요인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파트너와의 깊은 대화와 친밀감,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는 때로 어떠한 약물이나 식품보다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완벽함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컨디션에 따라 일시적으로 기능이 저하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기보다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탕무와 시금치, 견과류, 이 세 가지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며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해 나가십시오. 이러한 노력을 삼 개월 정도 지속하신다면 분명 유의미한 변화를 체감하실 것입니다. 핵심은 단기간의 성과가 아닌 지속성에 있습니다. 최소 한 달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만약 충분한 관리 후에도 변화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주저하지 말고 내원하십시오. 다른 기저질환이 원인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기부전은 때때로 심혈관 질환을 알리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가볍게 여기거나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한 성생활은 삶의 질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개인의 자신감은 물론 파트너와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며 전반적인 안녕, 웰빙을 돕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을 실생활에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해 주십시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 증진을 위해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 건강관리법에 대해 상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비뇨의학과 전문의 박은채였습니다.